도쿄에는 100년 역사의 고서점 거리 진보초가 있습니다. 200개 가까운 고서점, 헌책방과 그만큼의 출판사들이 모여있는 일본 출판문화의 살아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한복판에 한국 출판과 문화를 알리는 쿠온 출판사와 책거리 서점이 있습니다. 쿠온 출판사는 일본에 정착한 김승복 대표가 2007년에 설립한 한국 전문 출판사입니다. 드라마와 영화, K-팝 등을 통해 한국을 접한 일본어권 독자들에게 한국 문화의 정점인 문학을 소개하는 곳입니다. 2010년 첫 책으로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를 출간했는데요. 박경리 작가의 토지 전 20권을 10년에 걸친 번역 작업 끝에 일본어로 완역 출간하는 성과를 내기도 했어요. 2019년부터는 매년 K북 페스티벌을 개최해 한국 출판문화 축제를 열고 있기도 합니다. 2015년 진보초 고서점 거리에 문을 연 책거리 서점은 한국 문학을 현장에서 독자들과 연결하는 곳입니다. 한국의 독립서점들처럼 작고 아담하지만 한국의 신간서적을 원어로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 한국 작가들이 일본의 독자들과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저희가 한강의 소년이 온다가 2011년에 나왔고, 그다음에 2017년, 채식주의자가 11년, 소년이 온다가 17년, 그다음에 에세이집. 이 에세이는 한국판 그 가만가만 부르는 노래인데 한국에도 어느 나라에도 없어요. 우리만 지금 일본어판만 있는 거죠. 그래서 시집도 내서 한강의 소설 세계, 시 세계, 에세이 세계 다 보여주고 싶어서 다 계약을 한 거죠. 저희가 노벨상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일본 내에서 노벨상에 대한 분위기는 어때요?
좋죠. 다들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질투가 아니라 받을 사람이 받은 거 아닌가라고 다들 좋아하시죠. 그다음에 이제 뭐 한국 문학이 받았다가 아니라 한강이 받았다. 그런 느낌? 그렇죠.
김승복 대표님, 김탁환 작가님과 함께 진보초 문학답사를 함께 떠나게 되었습니다.
화가 이중섭의 삶을 그린 소설 참 좋았더라를 매개로 김탁환 작가님 북토크를 책거리 서점에서 진행하게 된 건데요. 한국에서 함께 간 독자들과 진보초에서 이중섭의 발자취를 찾아보고 김탁환 작가님 북토크도 함께 했습니다. 저녁 7시 김탁환 작가님 북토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기 세병관이라는 데가 삼도수군 통제영이 있는 곳이니까 세병관을 그린 이중섭의 그림이 있거든요. 저 그림을 그리러 가려면 이렇게 배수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통영여중 앞으로 지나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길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통영의 아주 밝은 기자 한 명하고 이 장소가 그 사진으로는 보이니까요. 항공사진은 위에서 찍은 걸로 보이니까 각각이 어떤 곳이었는지 다 찾아다녔습니다. 네. 그 한 6개월 동안 계속 찾아가지고 장소들을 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이중섭이 여기서 돌아다니면 되겠다. 이렇게 한 거죠. 네. 지금까지 나온 이중섭 소설 중에 통영에서 이중섭을 이렇게 돌아다니게 한 소설은 단 한 편도 없습니다.
북토크가 있기 전 한국에서 간 독자들은 김탁환 작가님과 함께 이중섭의 흔적을 찾아 걸었습니다. 답사에는 특별히 중앙일보 도쿄특파원 오누키 도모코 씨가 함께해 자세한 설명을 해주었는데요. 그리움 너머 역사가 된 이름 이중섭 그 사람의 저자입니다. 이중섭과 아내 남덕이 처음 만났던 문화학원을 찾아 둘의 만남과 연애를 추억해 보았습니다. 문화학원은 자유롭고 독창적인 학풍을 가진 사립학교로 가와바타 야스나리 등이 교단에 섰고요. 수많은 예술가와 문화 저명인사들이 이 학교 출신입니다. 지금 학교는 폐교되었지만 건물은 그대로 흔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2층에 올라가면 여기 밖으로 볼 수가 있고, 그러면 그때 마사코 여사님께서 처음에 이중섭 처음에 봤을 때 그때 점심시간에 이중섭 작가가 이렇게 개그를 하면서 그 모습에 완전 <laughs> 반했다. 네, 그 말씀이 떠올라서 그래서 2층에서 봤어요. 이렇게 아마 마사코 여사님께서 이렇게 보면서 이중섭을 너무 잘생겼구나. <laughs> 너무 멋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력을 발휘하게 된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예, 여기가.
이어서 진보초 거리에 있는 화방 분포우도에 들렀는데요. 이곳은 문화학원 가까이 있어서 이중섭과 아내 남덕이 그림 도구를 사러 자주 들렀다는 곳입니다. 1887년에 창업한 유서 깊은 곳입니다. 이번 여행에는 도쿄 키사텐의 저자 최민집님도 동행해서 저희에게 오래된 키사텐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일본의 예술가들이 모여들어 사랑과 낭만을 노래했던 곳, 지금은 없어진 우리나라 대학로의 학림다방과 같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도쿄 키사텐 여행 책에서 자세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016년 이중섭 탄생 100주년을 맞아 KBS가 제작한 다큐 드라마에 이중섭 역할로 출연했던 배우 황건님도 함께했습니다. 그분의 낭독과 노래는 북토크 자리를 더욱 아름답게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가난하지만 사랑은 흔들리지 않아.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면 행복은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